奇跡を呼べ、伝説の炎のショット。
정말 대단한 결승전이 됐습니다. 현재 삼 대 이, 암산 앞서고 있습니다.
간다, 너 때문에 가다!
여전히 괜찮은 공을 던지는구나. 통키, 이쪽에서도 간다!
파워! 샷! 위험해, 통키!
예! 이번에는 꼭 잡고야 만다!
라인 오버! 공격 계속!
너 진짜 지독한 녀석이네.
통키!
네, 마치 싸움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양팀이 이렇게 대등한 경기를 펼칠지 누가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렇죠, 심판장님.
이건 시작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정신 차려, 통키! 어? 난 끄떡없어. 통키야. 통키?
<laughs> 상당히 지쳐있는 것 같구나, 통키.
이런 바보! 누가 진짜 있다고 그래?
ビコーさん、簡単に終わらせないで、久しぶりにあれをやってくれや。
思いっきり玉川町をビビらせて。
좋아! 우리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마.
네.
어! 저 녀석들이 패스를!
이 녀석들 맛 좀 봐라.
어, 어, 아니, 빨라! 이게 너희 암사팀의 패스워크야?
공격하고 맞먹는 파괴력이야. 저런 패스는 본 일도 없어.
와, 와, 하, 괜히 쓸데없이 힘만 세구나!
통키, 어떠냐?
굉장해. 패스를 거듭할 때마다 힘이 더 세져가고 있어.
주장, 감탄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
아, 아, 그, 그렇지. 맹태, 어떻게든 공을 우리 팀의 것으로 만들어야 돼.
어, 그, 그럴 수만 있으면 좋지만. 아, 맹태야, 해볼 거야. 내가 공을 받을 테니까 통키 넌 뒤에서 쉬고 있어. 알았어. 던져봐!
꼬마야, 네가 통키를 끝내 감쌀 수 있을까?
공놀이는 이제 그만해 둘까, 우리?
너희 꼬마야.
던져라!
뭐야?
우와!
뭐야?
어이, 안 피할 거다! 방금 잘난 척하고 있잖아! 내가 받아준다!
아, 안 돼! 안 돼, 통키!
아, 통키!
엉뚱한 짓을 하고 있구나. 어떡하려는 거래, 저 공을!
라통키 선수 몸에 맞은 공이 높게 높게 치솟아 올라갑니다.
と舞い上がっています。
어, 통키! 어, 맹태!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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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직도 공은 살아있어! 통키! 뛰어나!
맹, 맹, 맹태야, 빨리!
어이, 통키야! 비켜줘! 통키! 어! 좋아, 이렇게 되면.
네, 받아냈습니다. 세이브! 멋진 플레이!
ファインプレーです。
큰일 날 뻔했어, 통키. 아, 맹태야, 너도! 아, 미안하다, 통키야. 잘했어, 맹태야. 아, 근데 아직도 안 지나와.
뭐 저런 녀석들이 다 있어.
용케 넘겼죠, 주장.
그래. 자, 이제 반격이야. 공을 돌려, 맹태, 어서!
좋아요, 가자!
또 그 느림보 배수억이냐?
그런 패스로는 우리한테 이기지도 못한다.
그런 날은 나중에 하는 게 좋을걸. 지금부터 우리의 진짜 패스워크를 보여줄 테니까 말이야.
어, 저들!
잘한다. 어딨어? 공을 누가 가졌어?
아웃! 이 대 이 동점!
야, 성공! 패스워크 피구의 훌륭한 전술이야.
동점이야! 지금처럼 하면 되는 거야!
예. 또 시작했어.
야, 나도 줘! 넌 쉬고 있어, 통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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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승부해, 승부!
시끄러, 너희들!
아이, 뭐, 이 꼬마 녀석!
아, 빨리 승부하란 말이야!
똑같은 쇠는 안 당한다.
알아챘구나. 하지만 공은 안 준다!
좋은 기회다!
큰일이다. 알겠다. 이것으로 역전이다. 예. 어, 어. 아니, 형! 아까 공을 맞았을 때 상처가...
차경칠!
아, 큰일 날 뻔했네. 간다, 꼬마야!
던져라!
안 돼. 아직도 충격이 남아있어, 통키.
아, 통키! 통키!
아웃! 이 대 일 암산 리드!
백태야! 아, 아우. 너 이 녀석! 야!
지치긴 했지만 내 몸에 공을 맞춰본 건 내가 두 번째야.
두 번째?
너 외에 또 한 분이 있다. 그분이 가르쳐주신 파워슛을 완성하기 위해서도 나는 이 시합에서 절대로 질 수가 없단 말이야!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어서 썩 던지기나 해!
간다, 통키! 파워슛에 정말 무서운 힘을 보여주마!
해! 무엇이 정말 무서운 힘이냐? 통키! 방심하지 마! 공의 회전이 이상하단 말이야! 어? 어?
미, 믿어지지 않습니다. 태백산 선수가 던진 공이 머리 위에서 일직선으로 내려 꽂혀옵니다.
아마도 파워슛을 세로 방향으로 변화시킨 걸 겁니다.
鬼塚の考案したものをあそこまで自由に操れるようになっていたとは。
さすが天才投球児じゃ。それにしても断平もよく避けたもんじゃのう。
저게... 야!
아웃! 아, 이건 또 웬일일까요? 이 마지막 순간에 암산팀에서 실수라도 있었던 걸까요? 왜일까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태백산군은 나통키군과 일 대일로 상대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 분명하게 보여줄 거야. 나통키군, 태백산군.
이제는 아무 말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분도 채 안 남은 시간에 펼쳐질 시합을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통키! 잘했어!
태백산 주장 힘내!
억울하다.
간다, 통키!
던져라! 가로냐? 좋아, 잡는다! 통키! 꼭 받아야 돼, 통키! 받아내고 만다!
받았을까요? 아니면? 네, 받아냈습니다. 나통키 선수의 멋진 플레이! 네, 정말 이거 숨막히는 시합입니다.
이게 바로 피구, 오늘날 피구의 참 모습이지요.
아, 아우, 아우, 아우.
아이, 괜찮니, 나통키군?
<laughs> 이마는 조금, 하지만 문제 없어요.
나통키 선수, 아무래도 이마를 다친 것 같습니다.
私、様子を見てくる。大丈夫。これくらいでへこたれる断平じゃないから。
태백산, 또 던져봐라!
씩씩해서 좋다, 꼬마야. 승부에 인정은 필요 없는 것. 간다!
그래!
네, 경기가 계속됩니다. 공이 태백산 선수에게 건네졌습니다. 남은 시간 앞으로 일 분 삼십 초.
받아라!
좋아, 던져봐라! 힘내라, 통키야! 하지만요. 문제 없다고 우리가 버티고 있으니까. 자, 우리 모두 통키군을 응원합시다요. 플레이, 플레이, 통키! 플레이, 플레이, 통키! 플레이, 플레이! 무서워요, 잘들.
자, 간다, 통키! 으아!
이번엔 세로냐? 아니면 가로냐? 가로구나!
라이노마! 암상 공격! 안 됐구나, 꼬마야.
시끄러! 자, 자, 가자!
좋아, 마무리는 내가 해주마.
잠깐! 너희들은 나서지 마라! 어. 통키, 이번엔 반드시 끝내주겠다.
그 말은 내가 할 말이다! 통키! 무리하지 마!
통키! 앞으로 일 분만 견디면 돼! 일단은 연장전까지 가자고!
헤헤, 나 태백산은 연장전이란 말은 모른다.
어, 그대로구나!
피하지 마라, 통키!
아빠!
잊어버렸느냐? 공 안에 담긴 힘을 흘렸을 때 손끝에서 불꽃이 뻗친다.
공 안에 담긴 힘? 안에 담긴 힘? 그래, 이 느낌이야!
끝났다. 아니, 뭐지 이 공은?
このボールは？
어, 어,
아이, 저 수가.
아빠!
어이, 방금 그것은
아마도 불꽃 슛일 겁니다. 불꽃 슛이요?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에 나통키 군의 아버지 나태풍 씨가 만들었다고 전해오는 그 전설적인 필살의 슛이지요. 물론 저도 오늘 처음 봤습니다.
일 대 영으로 대동 승리!
이겼어!
통키야!
통키야! 통키! 통키 괜찮니?
試合終了です。玉川賞の優勝を知らせるホイッスルが鳴り響きました。
어, 주, 주, 주장! 통키는 어딨나?
저 녀석도 쓰러진 것 같아요.
통키.
백산.
굉장하다. 나 미국에 들어갈 거야.
お聞きください。優勝した玉川賞と準優
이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가 보내지고 있습니다.
나통키,
어, 응?
오늘은 우리가 졌지만 다음번엔 우리가 우승할 테니 그런 줄 알아.
웃기지 마. 불꽃슛을 완전히 배워가지고 널 또 납작하게 해줄 거다.
<laughs>